그 인간이 뭔가를 목표로 삼아서 해야겠다는 의지가 생겼을 때, 뭐 길게는 세네 달? 짧게는 한두 달밖에 안 가는 것 같아. 내가 본 다수의 사람들이 그랬어. 뭐 백 명 중에 한 명은 좀 의지력, 또 열정, 자기 절제 이런 게 강해서 더 길게 갈 수도 있겠지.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. 아, 그래서 이 목표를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, 뭐 식스팩을 유지하겠다는 방법, 뭐 이 시험에 올인하는 방법, 어, 이런 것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우월감인 것 같아요. 우월감. 남들 담배 피고 술 마시고 놀 때 나는 이걸 해냈다는 어떤 우월감. 하, 이게 있어야 되는 것 같아. 그래야 어떤 삶의 원동력이 되고 낙이 되는 거. 어느 순간부터는 이걸 못하면 죽어. 죽을 정도가 된다고. 이 사람이 제일 행복하고 제일 어쩌면 좋은 성적을 받고 좋은 몸이 될 수도 있지. 음. 그래서 이 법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이 우월감을 느끼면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